네, 안녕하십니까. 교사 조용호입니다. 지금부터 드론 프로그래밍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시에는 파이썬 통합 개발 환경 설치와 드론 제어를 위한 패키지 설치, 그리고 드론 제어 드라이버를 함께 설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을 우선 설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포털 사이트에 접속해서 python을 키보드로 입력하면 파이썬 사이트의 링크를 볼 수 있는데요. 선생님은 구글을 사용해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검색 사이트에 이동을 해서요. 검색란에 python 이라고 검색을 하면 다음과 같이 welcome to python.org 라고 하는 사이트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파이썬 사이트에 도착하게 되면 그 상단 메뉴 중 다운로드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 하위 메뉴들이 drop되면서 파이썬을 설치할 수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일 겁니다. 이때 바로 버튼을 눌러 다운을 받아도 되지만 설치 이후에 그 환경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현재 여러분이 사용 중인 컴퓨터가 어떤 운영체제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사용 중인 운영체제의 버전과 프로세서 처리 단위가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본 이후에 다운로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확인하는 방법은 키보드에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에 설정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자, 이때 시스템을 클릭한 이후에 정보라고 하는 메뉴 있습니다. 자, 이 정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하면 지금 사용 중인 윈도우의 버전과 그리고 프로세서 처리 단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가 끝났으면 관련 설치 파일을 설명에 따라 다운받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다운로드에서 파이썬 3.12.4 버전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윈도우 탐색기를 열어보면 왼쪽 편에 여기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폴더 보일 거예요. 자, 보통은 경로를 다르게 설정하지 않았을 때에는 이 다운로드 폴더에서 이제 찾을 수가 있지만 다운로드 경로를 다른 경로로 설정해 두게 되면 찾을 수가 없으니 다운로드 시에 설정된 경로를 찾아가서 파일을 찾아서 이제 별도로 설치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다운로드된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 파일을 실행하면 설치 프로그램 안내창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이때 유의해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설치 안내창이 그 하단에 있는 옵션을 보면 여기 Use Admin Privileges in When installing Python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Add Python to Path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옵션을 꼭 체크해 주어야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옵션의 경우에는 설치 프로그램의 운영체제의 시스템 관리자 권한을 부여하여서 설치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옵션이고요. 두 번째 옵션은 운영체제 시스템의 환경 변수에 파이썬 프로그램을 추가하는 옵션입니다. 자, 파이썬 프로그램이 운영체제 시스템의 환경 변수에 등록이 되어야 후에 드론 제어 패키지 및 드라이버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체크가 확인이 되면 Install Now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두 가지 옵션 체크박스를 선택을 하고요. Install Now를 클릭을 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 중에는 잠깐 녹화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게 되면 Successful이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완료된 창을 볼 수가 있고요. Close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썬의 정상적인 설치가 완료되면 자, 키보드의 윈도우 키를 누른 후에 검색창에 IDLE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앱으로 설치한 IDLE 파이썬 프로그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클릭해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대화형 모드인 쉘창이 우선 창으로 실행이 되게 될 건데요. 자, 이 쉘창에서 위에 있는 메뉴 중에 파일에 New File이라고 하는 이제 메뉴가 보일 겁니다. 자, 이 메뉴를 클릭을 하면 자, 편집형 모드인 에디터 창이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자, 우선은 아직 우리가 환경을 구성하는 중이니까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 실행만 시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파이썬 패키지를 이제 설치해 보도록 할 건데요. 패키지를 설치하기 전에 그 간단한 프로그래밍 용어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패키지인데요. 자, 패키지는 모듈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담아놓은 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패키지 안에는 여러 가지 이제 라이브러리나 프로그램이 필요한 이제 것 묶여 있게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모듈이라고 하는 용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모듈은 프로젝트에 포함되기 위한 파이썬 모드의 라이브러리 모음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프로그래밍 후 만들어지는 파이썬 소스 코드 파일을 모듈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PIP 패키지 매니저인데요. 자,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으면 파이썬과 관련된 다양한 소프트웨어 및 라이브러리들을 쉽게 설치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용어 정리가 끝났으니 다음으로 파이썬 패키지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 패키지는 윈도우에 있는 명령 프롬프트 창을 이용하여 설치합니다. 자, 명령 프롬프트 창을 활성화하는 방법은 우선 키보드에 윈도우 키를 누르고 검색란에 cmd라고 입력하는 방식도 있고요. 윈도우 R키를 누르게 되면 실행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cmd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처럼 명령 프롬프트 창이 이제 활성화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명령창에 python --version 이라고 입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이썬 버전이라고 하는 명령어인데요. 자, 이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면 현재 설치되어 있는 모든 파이썬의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버전이 여러 개 설치가 되게 되면 자, 패키지 설치 및 실행 시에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버전이 이 명령어를 통해서 검출이 된다면 제어판에 프로그램 추가 제거를 실행하여서 가장 최신의 버전만 남겨둔 이후에 삭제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명령어 같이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그 컴퓨터에는 파이썬 3.12.4 버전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설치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나머지 파이썬들은 지금 설치가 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파이썬의 버전 확인이 끝났으면 다음으로 pip의 설치 및 최신 버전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는 python -mpip install --upgrade pip입니다. 자, 프롬프트 창에 커서를 확인한 이후에 pip install 하이픈을 두 번 입력해 주고요. upgrade pip 라고 입력해 주게 되면 자, 다음과 같이 pip가 설치됨과 동시에 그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해야 할 것, 두 번째로 이제 설치해야 될 패키지는 드론 제어를 위한 드론 라이브러리 패키지를 설치하는 일입니다. 자, 명령어는 pip install e_drone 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에 설치되었다는 메시지를 꼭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명령어 프롬프트 창을 열어주고요. 창에다 pip install e_drone이라고 입력한 이후에 자, 엔터를 입력하게 되면 자, 이처럼 드론과 관련된 패키지가 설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론 라이브러리 패키지의 정상적인 설치가 끝났으면 자, 다음으로 드론 라이브러리 패키지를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는 pip install --upgrade e_drone이라고 입력하면 되고요. 업그레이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어 있는지 확인한 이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 창에 다시 한번 pip install --upgrade e_drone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시지가 보이게 될 건데요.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봤던 메시지랑은 좀 다를 거예요. 아까 install 드론 패키지가 현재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이미 설치되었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패키지 설치가 끝났으면 그 다음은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검색 사이트에 로보링크 교육지원 웹사이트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교육제품 코드론 미니라는 링크를 볼 수 있는데요. 링크를 클릭 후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메뉴에 있는 USB 드라이버 코딩용이라는 게시물을 클릭한 이후에 전 단계에서 확인했던 운영체제의 종류와 처리 프로세서에 맞춰서 사용하는 컴퓨터에 맞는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검색창을 하나 더 열어주고요. 교육제품 코드론 미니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보링크 로봇 에듀테인먼트 컴퍼니라고 하는 이제 사이트가 보일 거고요. 자, 이 사이트에서 코드론 미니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메뉴 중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라고 하는 메뉴 있을 거고요. 이 메뉴 안에 들어와 보면 자, 세 번째 게시물에 USB 드라이버 코딩용이라고 하는 게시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게시물 클릭을 하면 자, 윈도우용, 선생님이 지금 사용하는 컴퓨터는 윈도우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그 윈도우 32비트, 64비트 드라이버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웹 브라우저의 오른쪽 상단에 보면 다운로드 창이 활성화가 될 거고요. 자, 여기에서 폴더의 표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우리가 방금 다운받은 USB 드라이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압축 파일을 클릭한 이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여기에 풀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처럼 드론 드라이버가 보이게 될 거고요. 이 드라이버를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이제 창이 활성화가 될 건데요. 자, 다운로드 받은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는 CH341SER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설치 안내창에 Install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 버튼을 누르고 잠시 대기하면 이처럼 설치가 성공되었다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프로그램을 닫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자, 드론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윈도우 키를 누른 후 장치 관리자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치와 관리자 사이는 띄어쓰기를 해줘야 원하는 그 프로그램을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장치 관리자가 실행이 되면 포트 메뉴를 클릭하여서 현재 연결된 조이스틱이 몇 번 포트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론 미니 같이 들어있는 그 조이스틱을 지금 컴퓨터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이스틱을 컴퓨터에 USB에 이제 연결을 하였으면 그 장치 관리자를 이제 실행해서 그 포트 메뉴를 클릭을 하면 현재 연결된 조이스틱이 몇 번 포트로 연결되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포트의 번호는 추후 드론 프로그래밍 시 활용되니 확인하는 방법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다 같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키 누르고요. 장치 관리자라고 검색을 하면 자, 다음과 같은 창을 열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 포트를 클릭을 해보게 되면 여기 USB Serial CH340이라고 하는 연결 장치가 보일 거예요. 이 장치의 옆에 COM 뒤에 있는 이 번호가, 포트 번호가 여러분들의 컴퓨터와 드론 조이스틱이 연결된 포트라고 이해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차시에서는 1차시에 준비한 드론 프로그래밍 환경을 가지고 이제 드론을 제어하는 프로그래밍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